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시도티비의 itsukashido입니다. 지금 종료 확인해서 불렸죠. 이제 시즌투 사 개월 전까지는 이제 솔로 방송할 예정입니다. 놀트테스 하고요. 내일부터 트위치 방송할 예정입니다. 시도로. 트위치 시도도 이제 켤 예정이에요. 와, 이제 열심히 할 예정이니 많이 봐주시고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. 내일부터 이제 최대한 이제 큐 올릴 예정입니다. 스쿼드는 제외하고요. 할 일이 많아서 이제 하나하나 솔로에서 열심히 하고 이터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솔로 이터까지 목표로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